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주식 뉴스공장 이월 다섯 번째 주간 전략 및 이십오일 모닝 브리핑을 함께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삼월 달이 시작되고 삼 일 운동을 시작했던 주간과 함께 한 주간입니다. 상당히 작년부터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보면 어, 우리나라에 정말 중요한 흐름이 나오고 있구나, 긴장해야 되겠다 라는 측면하고, 이 긴장을 좋은 쪽으로 긴장해서 한 단계 점프를 어, 해야 되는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해외 쪽에서도 이런 움직임, 특히 자금, 해외 자금이 이런 모습들을 어, 투영, 아, 이런 모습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좀 두고 있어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라는 측면하고, 그 다음에 주주들의 배당 정책이라든지 주주 환원 정책의 성향 자체가 어, 확대가 되는, 그래서 해외 쪽에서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를 바라볼 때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하느냐, 도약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않느냐, 어, 도약이 될 때는 어느 정도 더 큰 자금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여러모로 우리나라에 상당히 큰 도약을 만들어주고 있는, 어, 변화를 만들어주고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어, 삼일절의 움직임 자체가 여러가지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예비, 어, 동작들이 여-, 이곳저곳에서 움직임이 나왔고, 현재 이번 주간에도, 어, 그런 움직임이 이제 베트남부터 시작이 좀 되겠죠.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시작이 됩니다. 남과 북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디가 제일 많이 긴장하는 일 순위를 꼽으라 하면 어디냐면 일본이에요. 왜? 어, 일본 같은 경우에 남과 북이 합해졌을 때, 어, 경쟁, 경제력 자체도 커질 뿐만 아니라 내수시장 자체가 파워가 커지고 대륙에 연결되기 때문에 제조업 기반 쪽에서 한 단계 도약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자본을 가지고 있고 마케팅, 알앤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긴장을 하고 있고, 여기에 뭡니까? 자기들이 이쪽 아시아 쪽에 천구백 년대, 십팔 세기, 십구 세기 후반부터, 어, 산업혁명, 아니, 산업이 아니라 그 해외 쪽 유수한 기술을 빨리 습득을 하면서 제국주의 시대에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남들보다 먼저 앞서서 뭔가 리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런 현상이 현재 일본의 위치를 만들었는데 이게 약간 흔들릴 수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어떻게든지 그 가지고 있는 아시아 쪽에서 패권이라고 할까요? 뺏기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그럴수록 우리는 더 강하게 일본 생각하지 말고 기존의 공산주의냐 자유주의냐 어, 그 의미 없다라는 얘기 드렸죠. 천구백 년대 어, 우리나라 그 러시아 소련이 소련 러시아 쪽이 무너지면서 이미 일단락이 좀 됐다라는 얘기 드렸어요. 오늘 메인 화면에 작년에 일 차 정상 북미 정상회담 있을 때하고 이 차 기념주화가 나왔어요. 기념주화 앞면과 뒷면, 앞면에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의 평화, 세 명의 지도자라는 한글의 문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뒷면 쪽인 것 같습니다만은 거기에 가운데 어, 미국의 국기하고 북한의 국기 가운데 우리나라의 국기가 같이 그려졌어요. 그만큼 중재자 역할을 잘 진행하고 있고, 어, 우리가 지금 뭐 철도 건설이나 인프라 건설 그걸 돈을 쓰느냐 안 쓰느냐 그것은 정말 소탐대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걸 우리나라가 건설 안 해도 안 하고 안 한다고 해서 건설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러시아가 진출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중국이 진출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 몇조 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서 누가 주도권을 잡고 거기에서 리드를 하느냐, 이 주체자가 중요하다는 얘기 드렸죠. 기념주화에 하나의 평화 세 명의 지도자라는 그 의미 자체도 상당히 아 방향 자체가 일단 우리나라가 주도가 돼가지고 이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고 키워가고 있고 조율을 해가고 있다는 의미 자체, 남들이 주도를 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기 스스로가 주도를 하느냐 아니면 남들에 의해서 주도당하느냐는 상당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우리나라가 일차적으로 주도를 하고 있구나 라는 의미도 역시 우리 관점에서 보는 것보다는 해외 시장에서 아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해소 가능성에 포인트를 플러스 알파를 계속 주고 있다 라는 의미가 지수에 투영이 되고 있어요. 살살 어, 종합지수에 어, 이천이백삼십 선 돌파, 이천이백오십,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상해종합지수도 지금 신고가 이천팔백 돌파가 나왔죠. 그것처럼 이 북미 정상회담하고 그 다음에 미중 정상회담에 진행되는 가능성을 보면서 이천십팔 년도 내내 시장에서 가지고 있었던 가람 여러 가지 불확실성에 대한, 어, 불확실성 해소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기승전결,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거기에 따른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면서 향후에 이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됐을 때 지수의 상승에 어느 정도 가늠이 될까, 이거 지금 손익 계산하고 있는 측면이 상당히 뚜렷하다라는 얘기를 첫 번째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념주화 정말 작은 거지만 항상 보면 어떤 광고도 마찬가지고, 어, 광고를 뭐 지면 광고 한정을 할 거나 아니면 십오 초 그 광고를 할 때 그 제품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이미지를 형상화를 시키죠. 이 기념주화 하나도 어떻게 보면 동전 하나지만 어, 현재 흘러가고 있는 흐름에서 어디가 주도를 하고 있고 어떤 식의 파닝을 흘러가고 있는가, 이 한 장의 그림으로 하나의 주화로 상당 부분 많이 투영하고 있고 앞으로의 방향 자체도 어, 어느 정도 방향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이번 주에 가장 큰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엠더블유씨도 진행이 되고, 어, 미중 고위급 회담이 연장이 됐죠. 연장이 되고, 어, 지금 금요일장 다우지수에서 다우지수 반등이 나왔습니다. 상해종합지수 심천 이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를 마감 브리핑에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삼월 중에 미중 정상회담의 추가, 어, 진행, 여기에, 어, 트럼프의 개인 별장이 있죠. 개인 별장에서 지금 만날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북미 정상회담을, 아니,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지금 고위급 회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기간 자체가 이십사일까지 이틀 연장이 됐고, 트럼프가, 어, 중국과의 협상 상당히 낙관하면서 주가, 국제, 국채, 유가, 어, 상승이 좀 진행됐고, 여기에 뭐 파월 연준 회장이 다음 주에, 이번 주에 파월 연준 회장이 있는데, 어, 상당히 그 뭐라 할까요? 에프오엠씨에서 말하는 금리 인상 속도는 올해 상당히 축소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어, 그래서 퀄스 연준 부의장도 연준 자산 축소가 올해 후반에 종료된다. 금리 인상의 시그널이 상당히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북미, 에, 에, 미중, 어, 무역 협상, 뭐 대두를 추가적으로 수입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삼월 중에 시진핑하고 정상회담을 진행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십사일까지 무역협상을 기간 연장한다든가, 지금 마이너스 되는 요건 자체가 없죠. 하나 따진다 하면, 어, 목요일 정도, 우리나라 시장에 금요일장 새벽 정도 되겠네요. 라이트 하이저가 청문회를 합니다. 청문회를 하면서 어떤 코멘트를 하는가, 뭐 일시적으로 영향을 주겠습니다만은, 어, 라이트 하이저는 강성입니다. 강성이기 때문에 청문회에서 어떤 코멘트를 하느냐, 의회가 원하는 대답을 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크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삼월 달에 시진핑과 트럼프가 추가적으로 미팅, 정상회담 예정이 좀 돼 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상해종합지수가 이천팔백을 돌파하고, 어, 종가상 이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좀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귀 워낙 이런 큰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MWC가 좀 많이 뭐라 할까요? 갇혔어요. 부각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원래 일월달과 이월달에 씨이에스와 MWC가 가장 중요한 행사이긴 합니다만은, 어, 우리가 이제 MWC하고 씨이에스 관련된 내용 자체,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주에도 보시면 뭐 수사, 수소기술 로드맵이라든지 사 차 산업혁명회의라든지 삼월과 사월, 이, 삼, 사, 그러니까 일, 사분기가 마무리된 시점에서 이, 사분기까지 정책적인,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기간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서 기존의 제조업 틀과는 기존 제조업 틀에, 기존 제조업 틀에서 만들어진 규제, 법, 이 규, 이, 이 틀 자체가 판이 안 맞아요. 누가 판을 빨리 깨뜨리고 빨리 넘어가느냐, 그 선두 싸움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의미는 규제가 어떻게 풀어지고 어떤 방향으로 풀어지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선행하는 수혜주가 나올 수 있고 테마주가 될 수 있고 정책적인 모멘텀 자체가 부각이 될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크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이 정책이 어떤 식으로 계속 커뮤니티가 되는지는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중형 테마, 모멘텀, 어, 투자 전략에 상당히 연관성 자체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북미 정상회담의 내용 자체하고 고위급 회담에서 나온 내용 자체는 큼직한 매크로 쪽에, 그 다음에 파월 연준도 매크로 쪽에 영향을 주면서 우리나라 종합지수를 추가적으로 이천사백, 어, 파동을 만들 수 있는 이천삼백 이상, 기본적으로 이천삼백을 돌파할 수 있는 원동력 자체를 만들고, 거기에 뭡니까? 중형주 쪽에 움직인 부분들은 기술 규제, 규제를 어떻게 풀어주느냐, 사 차 산업혁명의 방향 자체를 어떻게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테마주가 계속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크다라는 약간 이렇게 뭡니까? 다른 전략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같이 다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움직임 자체가 상향이 된다라는 측면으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말에 이제 김정은이 베트남을 출발했습니다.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이 진행이 됩니다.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뭐, small deal, big deal, 뭐 스몰 딜은 아니죠. 두 번째 만나기 때문에 근다고도 빅 딜은 아니고, 왜? 비핵화를 두 번 만나가지고 하루 한 번에 다 없애고 바로 뭐 평화 정전협, 정전협정하고 평화협정하고 연락사무소하고 어, 국교 정상화까지 한 번에 되기는 쉽지는 않죠. 지금 스텝 스텝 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어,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온 것 같아요. 전용 열차를 통해 가지고 텐진을 통과하고 베트남까지 대장정. 어, 예전에 천구백 년대 때 할아버지의 어떤 루트를 비슷하게 지금 따라가는 부분도 없잖아 좀 있습니다. 어, 중국과의 그 뭐라고 할까요? 돈독함. 나중에 이제 평화협정을 만들기 위해서 중국이 참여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한미일 이렇게만 진행되는 게 중국도 참여를 해야 되는, 뭐 그래서 일본은 좀 뺐으면 좋겠어요. 옵저버만 정도만 끼워주고. 그래서 어, 중국의 갈 때는 지금 뭐 얘기 나오는 것은 열차를 타고 가고 올 때는 뭐 비행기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열차로 중국을 지나면서 김정은이 상당히 특급 배려를 진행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입니다. 어, 주 후반 정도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평화협정의 반응성, 여기에 우리가 볼 부분은 경제 제재를 풀어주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 남북 경협주들은 경제 제재 풀어주는 속도에 따라서 전고점을 넘어가는, 가장 기본적으로 전고점을 넘어가야 돼요. 전고점을 넘어가지 못할 때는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재작년에 삼성전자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최고치가 나왔을 때 전고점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미 주가 상승이 미리 상당히 선반영이 됐고, 지금 남북경협 관련된 내용들은 방향이 경제 제재가 풀어지고 이전에는 없었던, 예전엔 기대감이었다면 지금은 하나하나 경제 제재가 풀어지는 형식과 방향성, 어떤 틀 자체에 따라서 관련 수혜주 종목군들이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방향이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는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칠일, 이십팔일 한국의 방향을 바꿉니다. 어, 그 코인에 나와 있던 것처럼 우리나라가 주도를 하고 있어요. 물론 미국과 북한이 주도를 하고 있지만 남이 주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에도 중재자 역할에서 우리나라의 역할 자체가 상당히 큰 부분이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디가 해외 자본, 글로벌 시장에서 글로벌 시장의 자금이 아, 한국이라는 시장에 대해서 지금 재평가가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한국 시장 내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주주 환원 정책, 주주 배당 확대라든지 이런 정책적인 부분에 글로벌 자금이 뭐 그렇지 않아도 리먼 사태 나오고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 나왔을 때 글로벌 전체적으로 출렁거렸지만, 마이너스 금리가 됐을 때 우리나라 국채 자체라든지 이 자산 자체가 다른 나라 자산 투자 가치 대비 약간 몰등하게 어, 선방을 좀 했어요. 그러면서 일 차적으로 각인 효과를 만들었다면 이 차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해소 가능성, 예전보다는 우리가 전쟁 날 수 있는 가능성 자체만으로 우리나라 전체 자산이 기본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가 디스카운트 됐는데, 어, 이렇게 평화적인 흐름 자체가 진행되다 보면 이 마이너스 되는 요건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없애거나 상향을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지수 자체는 갈까 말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예요. 왜? 해외 자본이 방향에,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투자 자금의 그 각종 변수들을 넣죠. 변수 넣을 때 플러스 요건 넣을 거고 마이너스 요건 넣을 텐데, 마이너스 요건 자체가 해소된다고 하면 해소되는 방향 자체가 마이너스 백에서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이십, 그 다음에 보합 정도로 퇴색이 된다고 하면, 없어진다면, 사라진다고 하면 거기에 들어오는 자금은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는 그럴 가능성 자체가 더 높아지는 갈까 말까가 아니라 시간만 놔두고 흐름 자체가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 이렇게 되다 가면 이천삼백 돌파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 흐름이 진행되는 순간이고, 남과 북이 이 삼팔도선 그 시작점으로 자유주의냐 민주주의냐 공산당이냐 이거 하나의 이념적인 흐름으로 갈렸던, 분단됐던 이 분단의 허들 자체가 이제 스물스물 없어집니다. 그래서 다음에 경제산업적인 측면에서 경제 도약을 할 수 있는 일본이 두려워한 이유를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는 여기와 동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시작점, 하나의 picture, 큰 그림이 이번 주에 시작이 됩니다. 정말 긴장이 되는 순간이면서도 기대감 자체가 커지면서 우리나라의 어, 여러분들 방송 들으시고 여러분들 살아있는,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실 이 한국이라는 시장에서 이런 모습 속에 우리나라 산업 자체라든지 전체적인 지수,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삶의 자체의 퀄리티가, 질 자체가 바뀔 수 있는 하나의 시작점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이월 오 주차 주간 전략 및 이십오 일 모닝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